안녕하세요. Klaytn Mayday입니다. 네, 저 최근에 이제 거래소 어플을 다 지워가지고 잠시만요. 지금 유튜브 한번 채팅을 한번 켜볼게요. 지금 현대폰이 울린다고 너무 대충하고 나와버려가지고 채팅을 어떻게 해야 좀 편하게 볼 수 있을까요? 이게 이게 내 채널인데 너무 오랜만에 써가지고 쓰는 방법을 몰라서. 계정 전환, 컨텐츠 실시간 누르면 어, 누르면 옛날에 내 채팅을 볼 수가 있었는데 이게 안 보이네. 한 명 시청 중 이거 나겠지? 어떻게 보는 건가요? 아, 이거다. 아, 너무 오랜만에 켰습니다. 그래서 채팅 보기, 새 창에서 열기. 누가 들어오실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오랜만에 영상을 올려보고요. 그냥 좀 떠들어 볼게요. 이게 저 최근에 이제 좀 정신 차리려고 이제 그냥 사천오백만 원 제가 투자를 했는데 마지막 정산했을 때 대략 한 이천칠백만 원 정도 남아있었는데 최근에 이제 케이파이 넣어놨던 거 이제 루나 팔고 케이파이를 샀다가 이제 개망했는데 루나 갑자기 두 배 뛰어가지고 아, 좀 케이파이를 사지 말았어야 되는데 결국은 삼 개월 넣어놨던 거였나? 일 개월, 삼 개월, 육 개월이었고 저는 육 개월 안 넣었었어요. 삼 개월만 넣어가지고 썼었는데 삼 개월 넣었던 거 이제 빠져나왔을 때 루나가 오만 원이었고 그때 루나를 오만 원을 타자마자 갑자기 케이파이가 엄청 오르길래 케이파이를 결국 다시 탔죠. 다시 탔는데 아마 말이 되면은 영 점 영오 달러? 그 밑으로 떨어질 것 같았어요. 왜냐면 기존에 영 점 영오 달러였기 때문에. 그래서 아, 들어가지 말았어야 되는데 결국은 클레이가 설마 망하겠냐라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다시 케이파이를 넣긴 했는데 아, 이게 전에 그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뵙겠습니다. 전에 그 이력을 생각했으면은 케이파이를 다시 들어가지 말았어야 되는데 좀 안타까운 선택을 했습니다. Klaytn 가격 진짜 오랜만에 열어보는 것 같아요. 저 진짜 살이 거의 백이 킬로그램까지 찌면서 제가 역대 최대 몸무게를 찍어봤는데 어제부터 다시 운동을 시작을 하면서 이제 다시 팔십이 킬로그램까지 내려갈 생각이고, 아니 내 자산은 안 올라가는데 계속 몸무게는 올라가는 거예요. 이게 약간 뭐라 그러지? 이거 decoupling이라고 해야 되나? 이제 코인을 이제 거의 그만둔 셈이에요. 어떻게 보면 그만뒀고 뭐 가지고 있는 거 이제 사천오백 투자해 놓은 거 지금 최종 마무리 마지막으로 봤었을 때 대략 한 천오백만 원 정도 남아 있더라고요. 마이너스 삼천만 원 먹은 거죠. 와, 이 정도면 내 거의 구 년 동안 직장 생활했던 퇴직금을 다 날려먹은 셈인데, 아, 내가 퇴직금까지만 버텨야지라고 생각을 하고 이 코인을 했는데 결국 퇴직금 다 날렸네요. 와, 씨, 그 퇴직금이면 내가 지금 차 한 대를 뽑을 수 있을 텐데, 아, 차 한 대 뽑긴 좀 어렵겠지만 작년에 대출 다 정산하고 한, 한 해에 한 천만 원 정도 모았으면은 올해 천만 원 했으면 작년에 클레이튼으로 이천 원 한 평단가쯤 됐었나? 이천사백 원 정도 평단가였고 사천구백구십구에 아마 다 털었었는데 그때 수익률 정확히 백 퍼센트였죠. 천만 원 넣고 이천만 원이었으니까 최종적으로 뭐 더 투자해서 결국 망한 케이스이긴 한데 한번 가격 볼까요? 옛날에 차트도 많이 보고 했었는데 그닥 클레이튼 자체가 차트가 별로 도움이 안 돼요. 이게 한번 치솟을 때 올라갔던 내용은 솔직히 다른 코인들 다 올라갔었기 때문에 그닥 그렇게 정보 입장에서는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뭐 클레이튼이 오십 원에서 올라갔다라는 얘기도 있는데 저는 제가 아는 가격은 이 코인원에 이제 백오십 원, 백육십 원에서 올랐던 이 가격으로 얘기를 드리면 한번 이때 엄청 치솟았죠. 이 치솟을 때 엄청 올라줬었고 결국은 이때 이후로 이제 계속 흐지부지하는 가격으로 계속 내려갔는데 이제 코로나 터지고 이제 현금이 좀 많이 달러가 많이 풀리면서 가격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줬어요. 과연 이 일 차 상승, 이 차 상승, 삼 차 상승 이후에 뭐 지지부진 한번 하다가 그래도 이천오백 원까지 바이낸스 힘입어가지고 갔다 왔는데 계속 내려가는 모습, 아마 디파이 쪽에서 좀 많이 실망하는 매물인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대략 천백육십삼까지 저점을 찍고 뭐 더 내려갈 것 같은 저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. 이 천오백 원대 다 팔았었다라고, 팔았어야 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 이제 천백오십삼까지 찍었네요. 여기 이제 최저가 보여주는 거 보면은 나중에 비티씨가 일억을 찍지 않는 이상 클레이는 삼천 원 넘기 좀 힘들어 보이죠. 근데 클레이가 그닥 그렇게 못 오를 것 같지도 않은 느낌이긴 해요. 그렇게 물량이 많이 풀리고 있지 않아가지고 저는 가능성은 있다라고 보고 있긴 한데 버티기가 많이 힘듭니다. 저는 대출을 해가지고 지금 투자를 한 상황이고 대출을 좀 갚아가는 상황인데 글쎄 전세자금 플러스 내 대출까지 하니까 거의 이억을 지금 은행에서 빌려가지고 매달 이자를 오십만 원씩 내고 있는데 뭐 그거는 뭐 내 전세자금이 좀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내야 되는 금액이라서 좀 위안을 삼아주고 있긴 한데 오, 월급쟁이가 갚을 수 있는 스케일은 아닌 것 같아서 좀 많이 우울해 있었는데 최근에 아, 뭐 젊은데 서른네 살인데 아, 서른네 살 갑자기 나이까지 오픈이 됐는데 뭐 어차피 영상 보는 사람들 많이 없기 때문에 뭐 나이 오픈해도 제 나이 보지도 않을 거고 코인을 한지 이월 이십사일쯤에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. 이월 이십오일 날, 그러니까 이월 이십사일 날 내가 이제 월급 이십오일 날 들어오기 전에 어떤 분한테 소개를 받고 이십오일 날 Klaytn을 천육백 원 평단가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오천 원까지 찍는 그 과정에서 와, 정말 인생 갈아엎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더 투자를 했는데 결국은 다시 평단가보다 더 내려오는 상황이고 거의 뭐 중간중간 말아먹으면서 결국 천백칠십일 원까지 내려왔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솔직히 지금 좀 감이 안 잡히긴 합니다. 트렌드를 많이 못 따라간 것 같기도 해요. 트렌드를 잘 따라갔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좀 돌파구를 찾지 못한 모습에 좀 여러분들한테 뭔가 소개해 드릴 만한 것도 좀 많이 부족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처음에 Klaytn에 들어가서 아마 레디라는 걸로 엄청 좀 벌었다가 좀 놓쳤는데 중간에 또 어떤 걸 들어갔다가 잘 먹었는데 이제 그 이후로 이제 Klaytn 오천 원에서 팔백 원까지 내리 쏟았죠. 그때 이제 비엔비를 샀는데 비엔비가 좀 잘 올라줬어요. 그래서 아, thank you 하고 있었다. 근데 에스카이가 케이에스피 시장에 들어오면서 케이에스피 에스카이를 했는데 와, 자산이 막 그냥 막 천만 원이 육천만 원까지 올라가니까 와, 이거다 라고 해서 계속 가지고 있었는데 결국 무너져가지고 거의 삼천까지 쏟았죠. 롤러코스터 한번 다시 내려와서 에스카이로 했던 거 이제 케이파이로 올라탔는데 케이파이에서 갑자기 클레바 터지고 칠천오백까지 이제 세리 찍고 그게 마지막이었나? 아, 그게 아마 K스타 케이파이가 아마 마지막 제 그 황금기였던 것 같아요. 플러스 이천오백만 원이 내 지갑에 찍히면서 그때 막 넣는 족족 투자가 너무 잘 돼가지고 돈이 잘 벌렸었는데 그때 돈을 막 아무데나 막 투자를 했었죠. 뉴런 투자하고 뉴런 오백만 원 투자했는데 뉴런 다 말아먹고 오백만 원 거의 천만 원인가? 허브에다 투자했는데 클레이 허브에다 투자했는데 먹튀 의혹 때문에 거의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주고 다 팔면서 한 이백 정도 손해를 보고 아마 이백만 원 손해본 것보다 정신적인 손해가 좀 많이 컸죠. 아, 코인을 이제 좀 줄여야겠다라고 생각했었을 때 이제 메타콩즈를 팔게 됐어요. 아, 이제 그만해야겠다. 메타콩즈를 팔았는데 메타콩즈 이백만 원에 팔았었는데 개당 메타콩즈가 이렇게 올라갈진 몰랐죠. 그때 당시에 이제 뭐 별거 없었으니까 막 파트너십 솔직히 뭐 로드맵 그대로 따라간 엔에프티들이 없었으니까. 그러고 준 준스를 가지고 있었는데 뭐 거기선 손해본 건 없는 것 같아요. 거기서는 어떻게 보면은 좀 이벤트도 많이 해줘가지고 많이 벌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이제 클레이 허브를 하면서 약간 멘탈이 많이 나가면서 메타콩즈 팔게 되고 메타콩즈 판 이후에 이제 클레이시티가 있었는데 클레이시티 아예 하지도 않아 버리고 그 이후에 들어오는 엔에프티들 다 안 하고 있다가 이제 선미아 나오고 선미아 airdrop 이벤트 당첨돼서 지금 하나 가지고 있는 상황이 다입니다. 천오백만 원 정도 지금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아마 선미아가 플러스 알파인 것 같은데 선미아가 지금 한 이백만 원 좀 뚫었죠. 이백 한 사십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선미아가 천만 원을 찍으면 저는 팔 생각인데, 아, 돈이 복구 마이너스 천만 원까지만 가도, 근데 천만 원 정도야 뭐 한 달에 백만 원씩만 해가지고 좀 메꾸면 이제 좀 떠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Klaytn에 대해서 지금 많이들 고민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. 아, 이거 뭐 그래도 우리 한국은 꼭 뭐 카카오 네이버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카카오가 최근에 주가가 많이 떨어졌죠. 카카오 주가 한번 볼까요? 그때 국정감사 한번 받고 나서 카카오가 클레이 희망 저는 개인적으로는 없다라고 보고 있어요. 카카오가 이때 한 십, 십칠만 원에서 지금 팔만 원까지 내려왔은 게 반토막 난 거잖아요. 아마 이때도 클레이가 가격이 엄청 올라갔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단기적으로는 클레이가 희망이 없다라고 생각하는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적어도 뭐 다른 분들 얘기하기로는 결국 이 가격보다는 지금 올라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뭐 이 가격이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, 개인적으로 비트코인이나 뭐 이더리움이나 이런 애들은 거의 뭐 그 자리에 어느 정도 고수를 하고 있죠. Klaytn이 그, 그런 측면에서는 너무 볼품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더리움 같은 경우 뭐 오픈시 거래는 무조건 이더리움을 통해 가지고 지금 뭐 문버드나 뭐 이런 것들 다 이더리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더리움을 투자하시는 게 훨씬 더 좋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얘도 계속 내려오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. 아마 이 지지선은 좀 지켜주지 않을까라고들 다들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뭐 엄청 대공황이 오지 않는 이상 가격이 지켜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, Klaytn은 뭐 저는 이 기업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알진 못하지만 제가 지금 피부적으로 이제 느끼는 바로는 그닥 그렇게 메리트는 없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뭐 메타콩즈도 클레이튼 생태계를 좀 벗어나서 이더리움으로 가겠다라는 내용을 한번 언급을 했던 것 같아요. 정확한 데이터 근거가 없어가지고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, 지금 케이에스피 같은 경우가 거의 뭐 십만 원에서 이십분의 일 토막이 났죠. 이 부분이 지금 많이 좀 많이 실망스러운데 오백 원에서 뭐 오천 원을 갔었기 때문에 그렇게 뭐 실망할 거 아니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, 여기서부터 이 기간 동안 이 가격에서 지금 출렁인 거기 때문에 아마 물린 사람들이 더 많을 수밖에 없는 구조를 띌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뭐 디파이가 나중에 물량 풀리는 게 많아지지 않으면서 어느 정도 회복이 올 수는 있겠지만, 글쎄 오지스, 오지스가 클레이 스왑을 가지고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닥 그렇게 대박이 나지, 어, 대박이 나긴 좀 어렵지 않나. <laughs> 그렇게도 볼 수도 있겠죠. 제가 아마 평단가가 사만 사천 원 이 고점에서 샀, 사서 아마 백 개를 예치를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그리고 지금 클레이스왑에 있는 Klaytn의 그 뭐죠?
수수료? 수수료가 진짜 너무 비싸죠. 어떻게 보면은 모르겠어요. 그렇게 막 비싸다고 할 수 있는 것인가 라는 관점에서는 좀 의문점이긴 한데, 솔직히 돈 없는 사람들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백만 원 이하 있는 사람들이 이 클레이스왑에 와가지고 흐지부지 투자하기에는 좀 어려운 구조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저 처음에 아마 이 클레이스왑 들어왔을 때 클레이 거의 뭐 오백만 원쯤이나 가지고 있었을라나? 그렇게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 뭐 이거 할라 그래도 그라운드 X군요. 근데 어떻게 볼지 모르겠어요. 이게 Klaytn이라는, 어씨 뭐야, 수수료가 없네. 수수료가 없어가지고 제치를 못하네요. 저는 그냥 이거 테더다이 이거만 그냥 받아먹고 있어요. 일 년 동안 받아먹으면은 일 퍼센트 수익밖에 안 되네요. 예전에 십삼 퍼센트 수익이었던 것 같은데 이게 이렇게 뭐 이렇게 형편없어졌죠? 연 오십삼 퍼센트 수익이네요. 총 수익률 총 백 퍼센트가 맞는 건가? 그러니까 드랍스에서 적어도 오십 퍼센트를 채워줄지는 모르겠는데 오십 퍼센트 채워준다는 조건 하에 그나마 좀 버틸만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G허브, 어? 이거 G허브도 아직 안 받았네. 이런 거 받기도 좀 그래요. 이제 이게 이자, 아니, 이게 수수료가 너무 이제 터무니없이 많이 드니까 이거 G허브 이 점 팔 개 받아가지고 뭐하나 라는, 내 수수료가 더 많이 드는데 이거 사가지고 파는 과정까지 하면은 이미 내 수수료가 <laughs> 이거 팔 개월 예치한 거 좀 많이 실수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아, 이제 예전엔 코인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결국은 가지고 있는 게 거의 전혀 없네요. 많이 슬픈 상황이고 뭐 더 이상 소개해드릴 만한 게 어, 선미야 얼마든지나 구경하러 가야겠다. 아, 선미야 두 개 가지고 있었는데 괜히 하나 팔아버려가지고 좀 많이 속상한데요. 그때 그냥 이거 열다섯 개나 다 사버릴걸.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쉬러 가보겠습니다. 모두들 힘내시길 바라며 영상을 찍은 거기 때문에 다들 힘내셨으면 좋겠네요. 그 연예인 소속사 거 공짜로 엔에프티 준다라는 거 있었던 것 같은데 언제 주는 거지? 내 동영상 이거죠?
어, 이 엔에프티 공짜로 주는 거 언제 주려나? 뭐 하나씩 찾아보면 저 같은 경우 메타마스크랑 별로 친하지가 않아가지고 우선 때 되면 또 한번 소개해드리러 오겠습니다. 모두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